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샬롬 하면서 인사해 볼까요? 샬롬, 샬롬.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멋지게 앉은 친구들 참 감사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요. 우리 먼저 하나님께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빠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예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비전선언 같이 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시작. 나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너도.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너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푸른나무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한 분께 우리의 마음을 담아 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눈에 재밌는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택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내 맘에 하고픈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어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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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꼭 약속해 어디서든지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기로. 하나님은 나를 영원히 사랑하셔 나도 마음 다해 하나님만 사랑할래. 꼭꼭꼭 약속해. 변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기로. 꼭꼭꼭 약속해. 언제든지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기로. 하나님은 나를 영원히 사랑하셔. 나도 마음 다해 하나님만 사랑할래. 꼭꼭꼭 약속해. 어디서든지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기로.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속에 기쁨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노래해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열고 내 입술 열어 가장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가는 길마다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월 요송 함께 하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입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함께 해볼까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손으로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네, 참 잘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같이 우리가 읽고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서 엄마를 잃어본 적이 있나요? 오늘 소망이가 엄마와 함께 큰 마트에 갔어요. 마트에는 사람들로 복잡했어요. 엄마는 소망이에게 소망아, 손님들이 많이 많이 있으니 다른 데 가지 말고 꼭 엄마 옆에 있어야 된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소망이는 네! 하고 대답했지만 어, 저쪽에 장난감이 있는 것을 보고는 그곳에 마음이 뺏겨 장난감을 보러 갔어요.
그리고 좀 있어 보니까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소망이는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엄마! 그렇게 불렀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저기서 소망이의 목소리를 듣고 엄마가 찾아왔어요. 소망이는 울면서 엄마 품에 안겼지요. 엄마를 만난 소망이의 마음은 얼마나 안심이 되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준비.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해 주세요. 자, 준비. 성경 말씀 속으로 하나, 둘, 셋, 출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살 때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그들은 이방인들과 같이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도와주셨는가를 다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이웃 나라에서 섬기는 온갖 우상을 가져와서 섬겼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바알과 아스타롯 이런 신들을 제사하며 섬겼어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마음은 점점 점점 멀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힘센 블레셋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만 있으면 무조건 전쟁에서 이긴다고 생각했어요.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전쟁터에 나갔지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언약궤도 뺏기고 말았어요. 언약궤를 빼앗아간 블레셋 군인들은 와! 우리 다곤신이 최고야! 하나님을 이겼어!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언약궤를 빼앗아간 블레셋에 무서운 일들이 생겼어요. 언약궤가 있는 곳마다 큰 고통이 생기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무서운 고통을 피하려고 언약궤를 다른 곳에 가지고 가면 그곳에 또 무서운 질병이 생기고 고통이 있는 거예요.
이 일을 지금 누가 하시고 계시는 걸까요? 네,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블레셋들에게 내가 진짜 하나님이다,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칠 개월 만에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궤를 실로까지 모셔오지 못하고요. 언약궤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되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매 시간마다 고통 속에 살았어요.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이게 뭐예요? 슈브예요. 이방신들과 아스타롯 우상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사무엘은 말을 했어요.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과 그들이 섬기던 모든 우상을 다 제거했어요. 다 버렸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이제부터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했어요. 또 사무엘은 다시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이제 미스바에 모입시다. 미스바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내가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사무엘은 우상을 버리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원했어요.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하나하나 회개했어요. 그리고 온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 군대가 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두려웠지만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저희가 나가서 블레셋과 싸우겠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자신들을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그들은 안 거예요. 사무엘은 어린 양을 잡아 번제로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러 가까이 왔어요. 이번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갑자기 우르릉 쾅쾅 하면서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하늘에서 큰 천둥이 쳤어요. 이 소리에 블레셋 군사들은 모두 모두 두려워서 사방으로 도망갔어요.
와! 마침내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얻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이 우상을 제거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는 자기의 부모님을 최고로 여기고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이 아빠 엄마가 있는데 옆집의 아주머니나 옆집의 아저씨를 더 많이 많이 좋아하고 최고야, 아저씨가 최고야, 아줌마가 최고야 그렇게 말을 한다면은 우리 아빠 엄마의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을 준다면은 하나님 아빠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원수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가지 못하도록 오늘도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려고 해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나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섬기는 것이 있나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있나요? 이것을 우리는 우상이라고 말해요. 소망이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에 소망이의 마음은 어떠했나요? 두렵고 무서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그들에게는 두려움과 고통이 찾아왔어요. 소망이가 엄마를 만났을 때에 두려움이 사라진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만을 내 마음에 항상 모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실까 생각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야, 그것은 그냥 재미야. 재미로 노는 게임이야. 괜찮아. 해도 괜찮아. 그렇게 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내가 하는 게임, 내가 보는 책, 내가 보는 드라마 중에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까 생각하는 거예요. 또 귀신 분장을 하고 노는 할로윈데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야, 재밌어. 재밌잖아. 그냥 문화야. 괜찮아. 게임이야. 그렇게 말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 이것은 그렇게 할 때는 내가 멈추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함께 말해볼까요? 자, 해보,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것을, 이것을 기뻐하실까? 네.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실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만을 내 마음에 모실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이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그렇죠? 우리 같이 한번 손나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시작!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셔요. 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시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두 가지의 마음이 생기지 않게 도와주세요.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만을 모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상의 사람들이 그건 재미있어, 괜찮아, 해도 돼 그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과연 이것을 기뻐하실까 생각하며 행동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이 한국 땅에 많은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그 외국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그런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오늘 성경 퀴즈입니다. 퀴즈를 잘 듣고요. 답을 아는 친구는 문자를 보내주세요. 달란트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없애고 여호와께로 돌아오시오. 미스바에서 기도합시다 라고 말한 사람이 있어요. 그는 누구일까요? 네, 정답을 아는 친구는 문자를 보내주세요. 유치부 광고입니다. 주일학교 구십 일 신약 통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영상 예배 시 기도할 친구는 담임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세요. 주일 예배 참여에 대한 변경 사항입니다. 지난 주일부터 나이 제한 없이 모든 친구들이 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예배실 인원이 초과할 때는 지하 이 층 체육관에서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을 예배한 멋진 믿음의 친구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